아, 이거 뭐지? 이분 뭐예요? 이분이 누구지? 와, 현금수 백 퍼센트. 어? 반대쪽 열었어요. 아, 이거 완전 긴장해야겠는데. 이분이 변칙이죠, 이거는. 어? 근데 나, 이- 아, 나 이것도 달렸구나. 리그에서 계속 두니까. 자, 귀마가 나가고, 이거는 타이슨 사범님 포진이죠. 타이슨 포진인데, 아, 여길 먼저 빠지네요. 자, 일단 변으로 나갈게요. 차가 나올 수도 있고 올리는 게 보통이죠. 공원에서 내기하는 분들은 본인이 아는 분들끼리만 해요. 낯선 분들이 왔을 때 쉽게 이렇게 두질 않습니다. 예, 저도 알아요. 뚝섬 한강공원 두는데 알, 알긴 아는데. 자, 변으로, 변으로 먼저 돌리죠, 일단. 예. 아, 그래요? 오, 상당한 강자네. 두는 것만 봤을 때는, 아, 또 이 차가 나옵니까? 특이하다. 이게 원래 타이슨 사범님 전매 특허인데 포진이 워낙 공격적이고 재밌다 보니까 여러 사람들이 지금 따라두고 있어요. 여기를 가서 몰고 상맥을 막아버려도 괜찮을 것 같긴 하지만은 여길 먼저 가면 장군을 먼저 치겠죠. 움직이면 그 다음에 빠지고 밀니까 일단 이쪽 밀려고 하니까 여기 살짝 예, 견제를 하죠. 요런 거 들어오는 거는 그냥 사만 올려주면 됩니다. 먹으면 궁 틀면 어차피 차가 죽으니까 이런 거 끼우는 건 별게 없고, 보통 이제 상의 뽑아 올리는데 이분은 어 약간 수순이 달라요. 타이슨 사범님은 이 차를 아예 안 뽑아 올리고 이쪽만 주구장창 공격하는데, 이분은 이 차도 올리고 뭔가 중앙으로 기물도 아직 안 뽑아 올리죠. 여러가지 여지를 좀 남겨두는 것 같아요. 아, 아 차대해도 되죠. 차대해도 되는데. 자, 제가 좋아하는 양사등 하죠. 이게 진짜 이쪽이 너무 약한 것 같은데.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여기를 이제 대차를 해가지고 차가 가능하면 이제 이쪽이 약하니까 반대로 잽싸게 돌아서 잽싸게 공격 가죠. 이쪽 대차되고 차가 들어갈 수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자, 대차를 안 할 거예요 아마. 하면 너무 이제 이 차는 빠지고 이 차는 위치가 어정쩡해지니까 여기 수비하기가 좀 힘들거든요. 그쵸, 안 하죠. 자, 그러면은 여기 대차하지? 여기 갔다 왜 여기 가고 싶지, 느낌이? 자, 대차를 안 하고 서로 그냥 대치하고 있다? 아, 이분이 잘 둔다고 하니까 진짜 약간 좀 긴장이 되네요. 자, 이쪽을 빨리 허물 거예요, 저는. 대차를 먼저 해주면은, 아, 먼저 먹네. 모은다는 거죠. 당기는 것보다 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빨리 졸병대를 해서, 예. 아, 또 상이 나와요? 이야, 그렇게 많이 안 봐요. 한 상이 나와서 여기 때리고 두려고 하나? 아니면 여기 밀고 들어올 수도 있는데, 제가 여기 차가 있는 거는 이제 여기를 묶어두는 효과는 있는데요. 아, 이쪽 공격할 때가 이게 심나네요. 기분 나쁘네. 그러니까 이쪽이 좀 힘들다 싶으면은 반대로 빠져서 여기를 지켜줘야 됩니다. 아, 이거 되게 기분 나쁘죠? 딱 가운데를 딱 갈라가지고 조리 침투, 침투하는 맛이. 일단 다음에 돌리면 이 병이 외로우니까 일단 여기를 한번 물어봅시다. 그리고 차가 나가면은 조리 어떡하지? 왜 이렇게 지는 그림만 보이지? 근데 뭐 그 정도 강자들을 꺾었다는 거는 뭐 최소 프로 기력이라는 건데, 아, 이거 깐깐한 응수 탓이네. 솔직히 그 정도 기력 두는 사람이면은 대충 누군지 사이즈가 나올 수 있는데, 자, 이 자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막 하나가, 아, 근데 이게 묶어놓아도 묶어놓는 게 아니라서 참. 일단 마 나오면 여기가 너무 뻥 뚫리니까 막아놓고 상사대를 할지 하면 이제 곁상으로 먹으면 되고, 네, 상사대 해주는 게 나아요 지금. 오히려 가만히 있는 게 저한테는 더 기분 나쁩니다. 아, 마대. 이분 아주 장기적으로 장기를 생각하시네. 조각에 좀 자신이 있으신가 본데요, 이분? 조각의 달인이라. 근데 솔직히 원앙마가 이제 서로 조각전을 들어간다고 가정할 때, 전 이제 전형적인 귀마 형태잖아요. 상대는 전형적인 원앙마 형태고, 조각전으로 들어간다고 하면은 똑같은 조각이면 원앙마가 좀 더 좋아요. 왜냐면 원앙마는 좀 더 공격이, 마가 공격선상에 빨리 투입되고요. 귀마는 이게 나가기가 좀 그래요. 수비하는데 계속 여기를 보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솔직히 조각 들어가면은 원앙이 좀 더 편하긴 합니다. 야, 이 마가 또 기어 나오네요. 치. 역시나 마가 빨리 공격선상에 투입이 되죠. 자, 나도 나가겠습니다. 예. 가만히 앉아있을 수만 없으니까 제가 초라면은 포를 요로 이쪽으로 넘기고 해가지고 마가 이렇게 가서 얘를 한번 포로 먹자고 그런 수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생각하는 게 이제 포로 마를 때려요. 먹을 때 이제 상이 앞으로 나가가지고, 아, 마가 앞으로 나가서 여기도 걸고 여기도 걸고. 자, 일단 뭐 요걸로 먹어야죠. 자, 얘를 밀어야겠죠. 당연히 밀어야겠죠. 다음 수에. 조각은 뭐 솔직히 팽팽해요. 이 뭐예요? 이런 수가 있어요?
요건 또 무슨 수작이지? 포로 조를 <laughs> 때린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아, 이건 도대체 무슨 수로 꿍꿍이 수, 수인지 모르겠네. 이거는 너무 과한 거 아니에요? <laughs> 포로 병을 때린다는 거는? 그러니까 조각 갈 때는 이렇게 해서 잡자는 건데 설마 말을, 이거는 뭐 그냥 앉아서 죽이면 되는 거니까. 묘하게 두시는데 약간 묘하다. 오른쪽으로 나가는 것도 좋죠. 오른쪽으로 나가 장군 치는 것도 좋은데 누가 이길까요? 잘 두시는 분이 이기겠죠. <laughs> 자, 마대에서 간단하게 끝내죠. 장군 쳐야죠. 어? 뭐야? 그러네. 상위 그냥 죽었네. 아, 곁상을 써야 되는데.
십 초 남았습니다.
갑자기 호랑이와 사자 싸움에 <laughs> 현혹돼서 집중력이 살짝 흐트러졌네요.
십 초 남았습니다.
양방에도 어차피 올리니까 지금처럼 일로 가도 올리기 때문에.
십 초 남았습니다.
근데 점수는 그 제가 앞서긴 앞서네요. 허허, 계속 올라오네.
십 초 남았습니다.
졸이 올라와도 별게 없는데, 음,
십 초 남았습니다.
약간 지금 졸이 아,
십 초 남았습니다.
좀 떨리네. 약간 걸린 것 같은데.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이러고 마가 들어가면은 이거 걸린 거 아니에요? 조각전이라서 되게 뻑뻑하네요. 예. 아까 전에 상을 괜히 죽여가지고, 아, 이걸로 먹어야 되나?
십 초 남았습니다.
열심히 두시네요. 불리한데도.
아, 근데 아이디를 이렇게 쓰니까 더 궁금해. <laughs> 알려고 하지 말라니까 더 궁금해. 그냥 아이디가 이러지 않았으면 궁금하지도 않았을 것 같은데. 자, 이쪽으로 뜨면은 일 패를 제가 선사를 하겠네요. 근데 진짜 사마룡님인가? 근데 사마룡님이랑은 약간 달라요. 사마룡님은 제가 많이 도봐가지고 아는데. 대화 신청이요? 받아줄까요? 아, 관전자도 많네. 아, 기권하시네요. 잘 뒀습니다. 네. 사마룡님은 기풍이 달라요. 훨씬 더 호전적입니다. 요렇게 약간 조각전 가서 요런 장기 안 두세요. 다른 분 같습니다. 네. 예, 잘 뒀습니다. 네.